지금부터 서울시 주택공급 확대 방안 기자설명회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세훈 서울시장님께서 서울시 주택공급 확대 방안에 대해 모두 말씀하시겠습니다.
예, 예, 어제 정부와 함께 논의해서 부동산 관계 장관 회의를 열고 국민 주거 안정을 위한 주택공급 확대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서울의 부동산 가격은 하향 안정화 되어야 한다는 것이 흔들림 없는 서울시의 행정 목표입니다. 안정적인 주거 공간을 제공하기 위한 최선의 방법은 주택을 많이, 꾸준히, 지속적으로 공급하는 것입니다. 서울의 주택이 꾸준히 공급된다는 시그널과 충분한 공급에 대한 강력한 의지를 보여드려서 시장의 불안, 불안 심리를 안정화시키겠습니다. 오늘은 서울시 차원의 주택공급 확대를 위한 세부적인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서울시는 그동안 개발 제한구역 해제에 대해서 극도로 자제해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서울을 중심으로 한 집값 상승과 수도권 내 신규 택지 공급의 필요성 등 정부의 협조 요청에 따라서 우리 미래 세대를 위한 주거환경 조성에 적극 나서기로 하였습니다. 녹지 공간의 훼손이나 부족 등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구 감소와 청년 세대의 시급한 주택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현 시대적인 상황들로 인해서 개발 제한구역 해제를 통한 주택 공급은 피치 못할 선택이 되었습니다. 서울시는 시민들이 우려하는 내용들을 깊이 고민하고 개발 제한구역 내에 관리되지 못한 훼손지 등 보존 가치가 상대적으로 낮은 지역을 활용해서 최대한 불편함이 없게 추진해 나아갈 것이며 우리 미래 세대를 위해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서울시는 이미 훼손돼서 기능을 상실한 구역에 한정해서 해제할 것입니다. 신혼부부를 위한 신혼 이십 년 전세자가주택 등 신혼부부들을 위한 주택을 대폭 확대 공급하고자 합니다. 구체적인 대상지에 대해서는 정부와 검토가 이루어져야 되겠으나 관련 법령에 따라서 공개가 불가한 사항임을 이 시점에서는 양보해, 양해해 주시기 바라면서 금년 십일월 중에 공개될 수 있도록 정부와 실무협의를 진행해 나아갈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재개발, 재건축 등 정비사업에 대해서는 정부 정책이 법제화되기 전에 서울시 차원에서 더 속도를 낼 수 있는 부분을 조속히 시행해서 정비사업 속도를 올리고 정부와 계속해서 협력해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정부의 부동산 대책에는 그동안 서울시가 적극 건의하거나 선제적으로 추진하고 있던 사항들이 상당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서울시는 최근 이 년간 신통기획 등으로 신규 추진 중인 구역을 포함해서 기존 진행 중인 구역에 대해서도 인허가 기간 단축, 통합 심의 확대, 조합 전자투표 활성화 등을 지원하면서 바로 실행이 가능한 정책에 대해서는 조속히 시행해서 사업기간을 최대한 단축토록 하겠습니다. 서민 주거 안정을 위해서 신속한 공급이 가능한 빌라와 오피스텔, 도시형 생활주택 등 비아파트 공급을 늘릴 수 있도록 제도를 개선하고 정부 정책에 맞추어서 에스에이치를 통해서 신축 매입 임대를 확대해서 신혼부부에게 더 공급할 수 있도록 세부 계획을 세워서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장기전세 투 내지는 신혼부부 이십 년 전세 자가주택 등의 이름으로, 어, 그동안에 정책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직관적으로, 어, 의미 전달이 잘 안 되는, 어, 그런 느낌이 있어서 저희가 이번에 이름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가칭 미리 내 집으로 정해봤습니다. 미리 내 집. 아, 일단 아, 이 자리에 계신 언론인 여러분들 비롯해서 오늘 이 발표를 보시는 분들, 아, 좋은 제안이 있으시면, 아, 주시면, 아, 저희들이 이 정책만큼은, 아, 아마 굉장히 롱런을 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앞으로 서울시 주택정책에 상당히 핵심적인, 아, 가치를 차지하게 될 겁니다. 아, 따라서, 어, 작명이 굉장히 의미가 있고 중요합니다. 아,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